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나들이를 아내와 함께 나왔는데, 예, 강화에 왔습니다. 강화에 이제 지나다 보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단군 정육점이라는 데가 있는데 정육식당입니다. 오늘 이 정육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차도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고 여기는 이렇게 차가 아주 많습니다. 조그마한 식당인데 어, 얘기 듣기로는 여기서 어, 자기의 취향에 맞는 고기를 다 아, 만들어서 어, 사서 구워서 먹는 곳이고 또 비용도 저렴하다고 합니다. 한번 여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이렇게 정육을 자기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아주 했는데, 사장님 여기 고기 좀 해줘 보세요. 여기. 응? 고, 고, 고기가 사장님 이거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이 정육식당 아, 너무 맛있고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어요. 응? 이게 등, 등심이에요. 등심? 등심, 갈비살, 안창살, 또 갈, 이게 갈비인가? 이거 어떻게 해서 먹는 거예요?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해서 먹, 먹, 먹을 수 있습니까? 사장님 어디 계세요 그러면? 아, 이곳에는 이렇게 포장을 해서 또 인터넷으로 또 판매도 하고 주문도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아주 오늘 잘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고기를 먹어봐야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한데, 아, 왜들 이렇게 다 도망가시지? 인터뷰 좀 하자는데. 또 이렇게 아름답게 맛있게 잘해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촛불도 이렇게 켜고. 왜 나오면 안 돼요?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셔서 귀찮은가요? 사장님?
아닙니다.
너무 바빠서 하시는 것 같아요. 예.
네, 택배도 나가야 되고 페이로도 작성해야 되고 할 게 좀 많아가지고.
아, 택배도 나가야 되고. 아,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. 아니, 나는 이게 저기 너무 친절하고 고기도 좋고 그래서 소개 좀 하려고 그랬더니 싫으시답니다. 근데 단군 한우 많이 자주 주세요. 어, 고기를 이렇게 골랐습니다. 여긴 치맛살, 여긴 치맛살이고 아주 싱싱하고, 또 이건 뭐나? 한우? 안창살, 안창살,
한우, 한우 갈,
이건 갈비살, 갈비살인데 아주 좋습니다.
갈비살.
그리고 이렇게 불로 해서 우리가 사서 저렴하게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도록 반찬도 너무 이렇게 잘 나와서 어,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
어, 여기는 강화군 어, 신원면 중앙로 백칠십 번지에 소재하고 있는 단군 한우 정육점 식당입니다. 여기서 선전하지 말라고 난리가 났네요. 선전이 아닙니다. <laughs> 이건 좋아서 하는 거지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주 갈비는 갈비대로 지금 굽고 있는 건 안창살이고, 여기서 이제 어, 육, 육사시미, 육사시미도 한번 시켜봤습니다. 아주 어, 선명한 분홍색으로 싱싱하게 잘 됐죠. 자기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